날도 더운데 호프나 한잔하자 이런 말 참 많이 하죠. 그런데 맥주 혹은 맥주집을 가리키는 의미로 국어 사전에도 올라와 있는 이 호프라는 단어, 원래는 무슨 뜻인지 혹시 아세요? 네, 호프 독일어인데요. 사전을 찾아보면 정원 혹은 궁정이라고 나와요. 자, 그럼 정원 혹은 궁정이라는 뜻의 호프는 어쩌다가 맥주집을 의미하게 된 걸까요? 바로 독일 뮌헨에 있는 그 유명한 호프 브로이 하우스 때문인데요. 맥주의 도시 뮌헨에서도 가장 큰 비어 홀인 호프 브로이 하우스는 직역을 하게 되면 궁정 양조장이란 뜻이에요. 호프가 궁정이고 브로이하우스는 영어로 brewhouse, 즉 양조장이니까요. 근데 이 호프 브로이하우스가 크기도 물론 크지만 바이에른 공작 빌헬름 오 세가 천오백팔십구 년에 설립한 유서 깊은 곳이라서 전 세계 맥덕들한테는 정말 성지 중에 성지잖아요. 저도 뮌헨 갈 때마다 늘 여기부터 맨 먼저 들르는데요. 이렇게나 호프 브로이하우스가 널리 알려져 있다 보니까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한국에서는 맥주집 이름에 호프라는 말을 붙이기 시작했는데 이게 굳어져서 호프, 맥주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하나 희한한 게 궁정이라는 뜻의 호프가 맥주 재료인 홉과 철자나 발음이 정말 비슷하잖아요. 호프, 홉, 그렇죠? 이렇다 보니 호프집이라고 할 때의 호프도 맥주 재료 홉을 뜻하는 거라고 착각하는 분도 있는데요. 이번 기회에 확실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술이 있어 즐거운 세상 주락이월드, 저는 주류탐험가 조승원인데요. 오늘 좀 특별한 아이템 준비했습니다. 우리가 맥주 얘기할 때마다 맥주 만들 때 홉이 중요하다 라든가 맥주 맛은 홉이 좌우한다 이런 말을 많이 듣게 되는데, 정작 홉이란 건 뭐고 왜 맥주에 홉을 넣는지 모르는 분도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맥주의 필수 재료 홉의 세계를 탐험하면서 홉의 진심인 신상 맥주 tasting까지 해보려고 합니다. 맥주 순수령 라인하이츠게봇 기억하시죠? 주락이월드 꾸준히 보신 분이라면 이미 아실 텐데요. 천오백십육 년 사월 이십삼 일 독일 바이에른에서 공포된 맥주 순수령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맥주 만들 때 물과 맥아 그리고 홉만 써라, 다른 건 절대 넣지 마라, 바로 이거잖아요. 자, 그렇다면 당시에 왜 이런 법령까지 만들었던 걸까요? 네, 맥주 순수령을 만든 사람은 앞서 얘기한 뮌헨의 호프 브로이하우스 설립자인 빌헬름 오 세가 아니라 빌헬름 오 세의 할아버지였던 빌헬름 사 세였는데요. 이분이 맥주 순수령 만든 데에는 다른 여러 이유도 있겠지만 질 떨어지는 불량 맥주를 막으려는 목적도 컸어요. 그러니까 당시 유럽 양조업자들은 맥주에 쌉싸름한 맛을 더하려고 온갖 희한한 걸 다 집어넣었는데 소 쓸개 넣었다는 기록도 있고요. 잿가루를 집어넣거나 심지어 독초를 넣기도 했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 불량 맥주 먹고 나서 탈이 나거나 목숨을 잃는 사건까지 일어났다고 하는데, 이런 끔찍한 일을 막으려고 쌉싸름한 풍미를 위해 뭔가를 넣고 싶다면 오로지 홉만 넣으라고 강제한 게 맥주 순수령 취지 가운데 하나였어요.
자, 그렇다면 십육 세기 맥주 순수령에도 등장하는 홉은 대체 뭐고 또 언제부터 맥주 제조에 사용한 걸까요? 자, 신피디, 저번에 우리가 고대 문명 세계의 맥주를 탐험했잖아요. 고대 문명 세계에서는 맥주에다가 홉을 넣었을까요? 안 넣었을까요?
제가 기억하는 바로는 그, 그런 기술이 없었기 때문에 안 넣었다고 기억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네. 먼저 홉이 뭔지부터 설명을 좀 하자면요. 백과사전에서는 삼과에 속하는 여러 해살이 덩굴식물이라고 돼 있는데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덩굴이 정말 높게 자라요. 팔 미터에서 십 미터까지도 자란다고 하니까요. 자, 그런데 맥주 만들 때 필요한 건요, 저렇게 잘 자라는 홉의 줄기나 잎이 아니고요, 여름으로 접어들면서 솔방울처럼 달리게 되는 홉의 꽃인데요. 황록색인 이 꽃을 흔히 구화라고도 부르는데 이걸 맥주 제조에 쓰기 시작한 건 생각보다는 그리 오래되지 않았어요. 두산백과에 따르면 맥주용 홉 재배는 팔 세기 후반에 처음 시작됐고 본격적인 재배는 십사 세기부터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메소포타미아나 이집트 같은 고대 문명 세계에서는 당연히 없었고요. 중세 초기와 중기까지만 해도 홉 넣은 맥주가 그리 흔하지는 않았다는 건데요. 자, 그렇다면 홉이 일반화되기 전까지는 대체 뭘 넣었느냐? 네, 쑥이나 로즈마리를 비롯해서 온갖 허브를 다 넣었는데 이처럼 쓴맛을 이끌어내기 위해 맥주에 넣었던 허브 재료를 통칭해서 그루이트 혹은 그루트라고 불렀어요. 하지만 이런 그루이트는 홉이 대세가 되면서 이후 거의 자취를 감추게 됩니다. 맥주의 사 대 재료가 뭔지 다들 아시죠? 맥주 순수령에 명시된 물, 맥아, 홉 이렇게 세 가지에다가 효모 하나를 더해서 흔히 사 대 재료라고 부르는데요. 물이나 맥아, 효모도 물론 중요하지만 특히 홉은 맥주 풍미를 좌우하는 아주 핵심적인 요소예요. 그래서 전문가들은 홉을 맥주의 심장, Heart of Beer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아니, 홉에는 대체 뭐가 들어있어서 맥주의 심장으로까지 부르게 된 걸까요? 네, 앞서서 제가 맥주 만들 때 필요한 건 홉의 잎이나 줄기가 아니라 꽃이라고 했는데요. 이 홉의 꽃, 구화에는 아주 특이한 성분이 들어있어요. 바로 알파산과 베타산인데 이 성분이 맥주의 쓴맛을 이끌어내요. 그러니까 맥주에서 느껴지는 쌉싸름한 맛은 다 홉 때문이다 라고 보면 되는 건데요. 여기에 더해서 구화에는 과일향이나 꽃향을 만들어내는 오일 성분도 들어있어요. 그래서 맥주 만들 때 홉을 넣게 되면 쌉싸름한 맛과 더불어서 다양한 여러 풍미가 생기는 건데요. 현재 재배되는 홉의 품종만 대략 이삼백 가지나 되기 때문에 똑같은 맥아에 똑같은 효모를 쓰더라도 어떤 홉을 쓰느냐에 따라서 맥주 맛도 천차만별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홉의 역할 가운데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으니 그게 바로 홉이 천연 방부제라는 건데요. 아까 얘기한 알파산 성분이 박테리아 번식을 막아주기 때문에 홉을 넣게 되면 어느 정도까지는 장기 보존이 가능해지거든요. 바로 이런 이유로 홉은 맥주 산업 발전에 엄청난 기여를 했는데요. 알코올의 역사란 책에 따르면요, 홉을 쓰기 전까지는 맥주를 해외에 보내는 것도 거의 불가능했다고 해요. 왜냐?
홉이 아닌 허브를 넣었던 옛날 맥주는 보통 며칠만 지나면 상했기 때문에 수출 같은 건 정말 꿈도 못 꿨다고 하고요. 천연 방부제인 홉을 쓰면서부터 비로소 맥주 무역이 가능해졌다는 건데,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아이피에이죠. 아이피에이, India Pale Ale의 약자인데요. 십구 세기 초반 인도에 살던 영국인들 때문에 탄생한 거잖아요. 영국에서 만든 페일 에일 맥주를 배에 싣고 인도까지 가게 되면 도중에 다 상해버려서 천연 방부제인 홉을 왕창 때려 넣어서 몇 달이 지나도 상하지 않게 만든 게 바로 아이피에이니까요. 결국 정리를 하면 만약 홉이 없었다면 지금도 우리는 김 빠진 맥주보다 더 심심하고 더 맛없는 맥주를 먹고 있었을 것이며, 동시에 세계 곳곳에서 생산하는 다양한 맥주도 맛보기 힘들었을지 모릅니다. 요즘 세계 주류업계에 친환경 자연주의 바람이 불고 있는데, 스카치 애호가분들은 오가닉이란 단어가 붙은 제품 점점 늘어나는 거 알고 계시죠? 또 그런가 하면 와인업계 역시 뭐 오래전부터 유기농 포도로 만든 제품 많이 내놓고 있는데요. 자, 그런데 맥주 필수 재료인 홉은 그동안 친환경이 그리 쉽지 않았다고 해요. 왜냐하면 홉이라는 작물 자체가 병충해에 취약해서 제초제, 살충제 없이 재배하기가 정말 힘들었기 때문이라 하거든요. 하지만 친환경 자연주의가 유행을 하면서 이제는 미국을 중심으로 홉도 유기농으로 재배하는 농장이 늘고 있는데요. 마침 이번에 미국 농무부 기준에 맞춰서 농약은 물론이고 항생제, 합성비료, 합성 호르몬 같은 거 전혀 안 쓰고 재배한 유기농 홉을 넣어서 만든 맥주가 출시됐다고 해서 오늘은 이걸 한번 tasting 해볼까 합니다. 바로 이 제품인데요. 일명 손석구 맥주로 유명한 켈리에서 나온 한정판 후레쉬 홉 에디션인데요. 홉을 강조한 제품이다 보니까 라벨에 이렇게 홉을 크게 그려놓은 게 인상적이네요. 이렇게 홉을 라벨 정면에 넣은 맥주, 저는 정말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일단 신상이니까 <laughs> 빨리 맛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후레쉬 홉 에디션, 특이하게 캔 딱에 마개가 부착이 되어 있는데 이 마개가 맥주의 신선함을 좀 더 유지해 준다고 하는데 일단 딸 때 정말 편합니다. 저는 사실 손톱이 짧아서 일반 맥주 잘 못 따거든요. 아, 딱 저 같은 사람을 위한 거야. 이거는 마개만 바로 이렇게 당기면 딱 까져요. 일단 너무 편해. 다 이쁘게 따랐는데 한번 tasting 해보겠습니다. 오, 야, 이거 후레쉬 홉이잖아요. 이게 후레쉬 홉. 그러니까 진짜 후레쉬예요. 어, 홉의 약간 그 신선한 맛? 신선함이 그냥 입안에 그냥 쫙 퍼지네. 와, 여름에 진짜 딱이다. 진짜. 갑자기 막 좀 상쾌해진다 그럴까? 그냥 홉을 강조했다 해서 홉의 정말 쓴맛이 뭐 극대화됐을 거다, 그렇진 않아요. 굉장히 상쾌하고 청량한 맥주인 것 같아요. 자, 우리 어, 한 잔 먹어보시고 어떤지 얘기해 주세요. 아, 어떤 것 같아요?
청량하고 좀 상쾌해서 요새 록 페스티벌 많이 하잖아요.
아,
거기서 딱 먹고 싶은.
아, 그렇다, 그렇다, 그렇다. 페스티벌 같은 데 가서 그러면 진짜 아, 락 스피릿이 막 살아날 것 같아요. 어떤 것 같아요, 신피디?
청량해서 가볍게 마시기 좋고 여름에 막 찐득한 맥주 먹으면 오히려 입안이 텁텁해질 때가 있잖아요. 그런 거 없이 딱 좋은 것 같아요.
Fresh Hop Edition이라 그런 건지 어, 확실히 찐득한 그런 건 없어요. 홉에 자신이 있어서인지 뭐 이렇게 캔에 홉 제조사 이름까지 적어놨는데 미국 홉 생산량의 칠십 퍼센트 차지하고 있어서 홉의 성지로도 불리는 미국 워싱턴 야키마에 있는 야키마 칩 홉에서 만들었다고 돼 있죠. 캔에 있는 이 큐알코드도 인식을 하면 켈리 후레쉬 홉 에디션에 들어간 홉이 어떤 농장에서 어떤 방식으로 재배됐는지 다 나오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캔맥주 잔에 따를 때 어떻게 하세요? 어떤 분들은 맥주 거품 질색하는 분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이렇게 잔을 사십오 도 정도로 기울여서 아주 천천히 따르죠. 이렇게 따르면 정말 거품 없이 맥주 즐길 수가 있는데, 하지만 또 다른 분들은 맥주의 포인트는 거품이다 라고 생각을 하셔서 풍성한 거품 일으키기를 원하는데 사실 저도 그렇습니다. 이럴 때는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처음 절반은 높은 높이에서 그냥 콸콸 따르세요. 그러면 맥주 거품이 확 올라오는데요. 이때 거품이 가라앉을 때까지 기다리셔야 됩니다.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그런 다음에 팔십 퍼센트까지는 맥주를 아주 천천히 따른 뒤에 또 한 번 또 기다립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 이십 퍼센트는 더 천천히, 더 조심스럽게 따르면요, 이렇게 정말 풍성한 거품이 담긴 맥주가 완성이 되는데, 저는 집에서 맥주 마실 때는 이런 식으로 맥주를 따라서 먹거든요. 자, 그럼 이제 켈리 후레쉬 홉 에디션처럼 맛 좋은 라거 맥주 좀 더 특별하고 다양하게 즐기는 법 알려드릴까 하는데, 맨 먼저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레드 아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 정말 제조법 너무 간단하고요. 여름에 먹으면 너무 상쾌해서 제가 너무너무 즐기는 방식인데, 토마토 주스 편의점에서 아무거나 사서 쓰시면 됩니다. 잔의 절반 토마토 주스를 채우고요. 켈리 후레쉬 홉 에디션을 가득 따르면 되는데, 취향에 따라 여기다가 소금 넣는 분도 계시고요, 후추 아니면 뭐 핫소스까지 넣는 분도 계시는데, 토마토 주스 일에 켈리 같은 라거 맥주 일 이렇게만 섞어 드셔도 충분히 시원하고 맛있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어마어마하게 맛있습니다. 이거 사람들이 이 맛을 잘 몰라. 자, 그리고 맥주 칵테일이라고 하면 역시 빼놓을 수 없는 거 하나 있죠. 바로 소맥인데요. 혹시 그거 아세요? 위키피디아에 가서 비어 칵테일 이렇게 검색을 하면요, 주요 맥주 칵테일 리스트가 쫙 뜨는데 여기에도 한국의 소맥이 들어가 있습니다. 에스 오 엠 에이 이 케이 이렇게요. 얼마나 소맥을 많이 먹었으면 위키피디아에서도 등재를 해놨습니다. 켈리 특유의 그 부드러운 첫맛 그리고 강렬한 끝맛에다가 입안 가득 퍼지는 홉의 신선함도 살아있어서 소맥으로 말아 먹어도 아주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이름이 켈리 후레쉬 홉 에디션이니까 소주도 참이슬 후레쉬로 그렇게 먹어볼게요. 야, 내가 진짜 소맥은 정말 오랜만에 먹는다. 맥주도 이번에는 아주 거품 안 내고 깔끔하게. 자, 아니다 이거 참. 켈리 후레쉬 홉 에디션과 참이슬 후레쉬, 후레쉬 대 후레쉬입니다. 야, 안주만 좀 있으면 밤새도록 먹겠다 진짜. 타이밍에 맥주 안주 하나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의외로요, 이런 라거 맥주 스타일의 올리브 잘 어울립니다. 약간 짭조름하면서 이게 맥주를 굉장히 부릅니다. 이게 라거 맥주와 올리브 안주 해서 말아 먹으면 진짜 한도 끝도 없이 들어갑니다. 아, 그리고 만약에 나는 좀 강력한 한 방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위스키 한 잔 타는 방법도 있는데, 이렇게 맥주에 위스키 타서 먹는 걸 미국에서는 보일러 메이커라고 부르죠. 영화 흐르는 강물처럼에서도 이렇게 마시는 장면 나오는데요. 커티삭 같은 스타일의 위스키를 후레쉬 홉 에디션에 한 잔 떨어뜨려서 먹어도 와, 정말 맛있습니다. 맥주도 이번에는 아주 거품 안 내고 깔끔하게. 아, 아, <laughs> 완전 진짜 타임머신 타고 한 이십 년 돌아간 것 같다. 와, 씨. 자, 오늘은 이렇게 맥주에서 홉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살펴보고 켈리에서 이천이십사 년 한정판으로 정말 각 잡고 만든 후레쉬 홉 에디션까지 tasting을 해봤는데, 아, 정말 저도 오랜만에 이 라거 맥주의 상쾌하고 시원한 맛 정말 제대로 느꼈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치기 전에 이벤트 공지 있습니다. 오늘 tasting한 켈리 후레쉬 홉 에디션 시음 후기라든가 궁금한 점 댓글로 남겨주시면요, 이 가운데 다섯 분 선정을 해서 주락이월드 로고가 박힌 잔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술이 있어 즐거운 세상 주락이월드. 그럼 저는 켈리 후레쉬 홉 에디션 한 잔 더 하면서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이야.
아, 야, 이거 진짜 후레쉬하다, 진짜. 후레쉬. 와.